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게임을 하다 보면 상당히 애매한 것들 때문에 서로 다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게임 속 애매한 것들을 저희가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는요, 애정남, 게임 속 애매한 것들을 정해주는 남자 대표 우리 최효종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게임 속에 애매한 것을 정리해주는 남자 애정남 최효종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대한민국이 온라인 게임 왜 이렇게 아름다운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들만의 보이지 않는 약속을 정해놓고 지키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아무개 님, 이렇게 님자를 붙이는 거 말입니다. 사실 온라인 게임에서 님자 안 붙인다고 영구 블럭되거나 운영자가 와서 막 잡아가고 그러지 않습니다. 쇠고랑 안 차요. 경찰 출동 안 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정해놓고 지키기 때문에 아름다운 겁니다. 근데 게임 내에서 사냥을 할 때 애매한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먼저 사냥 중인 유저 PK 선빵 날렸는데 상대방이 강한 거예요. 상대방 HP에 직사 하나 안 넣었어요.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할지 참 애매합니다. 결정을 해줘야 다음에 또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재빠르게 대처할 수 있어요. 결론 나갑니다. 귀환 주문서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귀환 주문서 있으면 다 되는 겁니다. 다른 거 필요 없이 귀환 타는 거예요. 그런데 귀환서가 없다! 그러면 아는 고래평이나 누나 부르면 되는 거예요. 아는 사람도 없고 귀환서도 없다! 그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 아이템 떨구지 않기를 기도하면서 컴퓨터 전원 뽑아버리는 거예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우선 이때 필요한 건 뭐? 빅! 이런 거예요. 괜히 덤비다가 아이템 떨고요. 경험치보다는 일단 아이템이 중요한 겁니다.
좋습니다. 본격적인 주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시청자들의 사연을 받았는데요. 첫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일산에 사는 박설이입니다. 얼마 전 보스 몬스터 레이드 중인데 마침 아빠가 퇴근길에 동네에서 가장 맛있는 치킨을 사가지고 오셨습니다. 순간 레이드를 포기해야 할지 치킨을 포기해야 할지 많은 갈등을 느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야, 이런 거 애매합니다. 제가 어제 저녁에도 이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너무 애매합니다. 잘 들으세요. 일단 보스 몬스터냐 아니면 아버지가 사온 치킨이냐, 요거를 제가 딱 결론을 내드리는 거예요. 보스 몬스터를 잡는 데는 보통 1시간 이상이 걸립니다. 그래서 지금 1시간 이상 걸릴 것 같다! 그러면 포기하셔야 됩니다. 치킨에서 단 두 개밖에 없는 닭다리가 그 사이에 사라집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닭다리 남겨주거나 나를 위해 기다려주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눈물을 머금고 레이드를 포기하는 겁니다. 닭다리를 남긴다는 것은 바로 치킨에 대한 모욕이에요. 보너스로 게임만 한다고 또 아빠한테 닭다리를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빨리 레이드를 포기해야 하는 겁니다. 파티원들도 그 정도는 이해해 주실 거예요. 단, 잘 들으세요. 20분 안에 끝낼 수 있다면 레이드 뛰는 겁니다. 다 잡은 보스를 치킨 때문에 또 버릴 수는 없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보스 몬스터를 잡는데 1시간 이상 걸리면 그냥 보스 몬스터를 포기하시고 닭다리로 가시는 거예요. 안 그러면 닭다리가 사라져버립니다. 단!
레이드 20분 남으면 레이드 뛰는 겁니다. 다 잡은 보스 몬스터를 닭다리와 바꿀 수는 없는 거예요. 딱 정한 겁니다.
좋습니다. 이번 사연은 워렌전기 게시판을 통해 이슬기님, 민진아님의 많은 여성분들이 질문하신 내용입니다. 그중에 강지영님의 사연입니다. 사냥터에 다니다 보면 저렙 유저들이 낑낑대며 힘들게 몬스터를 상대하고 있는 모습을 간혹 보게 되는데요. 이럴 때 고레벨 유저로서 옆에서 지켜보기가 참 안타깝습니다. 도와주고 싶은데 잘못하면 스틸범으로 취급당할까봐 쉽게 도와주기 힘듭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오해받지 않고 도와줄 수 있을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아, 이런 거 애매합니다. 일단 우선 말을 걸어봅니다. 여자라고 판단이 되면 알바까지 해주면서 무조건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더불어 키워줘야 합니다. 그러면 친구 추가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애인을 만들어야 됩니다. 단, 여장남자 구분을 잘해야 됩니다. 만화의 여자 캐릭터 이름은 대부분 남자들이 합니다. 나중에 여장 남자였다고 후회하기 전에 확실히 알아봐야 됩니다. 여장 남자일 경우에는 친구 목록에서 삭제하셔야 돼요. 그래야 정신 건강에 좋은 겁니다. 이래야 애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언제까지 해리포터로 있을 수만 없습니다. 게임에서라도 애인을 만들어야 명절에 친인척들에게 갈굼 안 당합니다. 언제까지 컴퓨터 앞에서 3D 캐릭터와의 사랑을 나눌 수는 없는 거예요. 한 가지 명심할 거는 커플끼리 게임을 하고 있을 것 같으면 그냥 무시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골키퍼 있는 골대는 골이 잘 안 들어갑니다. 정한 거예요. 오늘 딱 정한 겁니다. 자, 이제 총정리 들어갑니다. 잘 들으세요. 선빵 날렸을 때 못 이길 상대 같으면 무조건 귀에서 씁니다. 레이드 20분 이상 남았으면 무조건 치킨 먹고요. 20분 이상 안 남았으면 레이드를 계속 합니다. 여자라면 무조건 도와주는 거예요. 자세한 건 캡처해서 보세요. 저희는 불펌 허용입니다. 마구마구 퍼 가세요.
그렇습니다. 애정남의 결론 마음에 드셨습니까? 끝으로 요즘 온라인 게임들을 한번 즐기려면 정말 너무나도 많은 게임들이 출시되어 무엇을 해야 될지 굉장히 애매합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요거 애매합니다. 제가 정해드립니다. 너무나도 많은 게임이 출시되어 무엇을 해야 할지 애매할 때 딱 정해드립니다. 워렌전기 하세요. 워렌전기가 답입니다. 우리끼리 약속을 정한 겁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애매한 것을 정해주는 남자 애정남이었습니다.